지금 시작하면 되는 건가요? 결혼할 계획은 없고요. 일도 바쁘고 준비해야 될 것도 많고 이것저것 할 일이 너무 많아서요.
무슨 생각해?
어? 어, 아니야.
알바 끝나면 뭐 볼일 없겠죠?
이제 취업 준비하려고요.
같이 식사하자고 한번 해보려고요.
처음 만난 곳은 코엑스였어요.
거기는 두 번째 만난 곳이었고 처음 만난 곳은 여기였어요.
친하게 지내려고 했는데 오빠가 엄청 무뚝뚝했어요.
오빠가 먼저 저 좋다고 따라다니고 먼저 좋다고 하고 계속 따라다니고.
에이, 제가요? 아닐걸요?
일할 때 다른 사람이랑 저를 쳐다보는 눈빛이 너무 완전히 달랐어요.
Maybe if I woke up in the morning,
얼른 가서 너가 먼저 사과해.
voice. Maybe if I was with you,
아무래도 제가 먼저 사과해야겠죠.
어떤 날들 함께 보내.
어린 햇살 아래서 뛰어놀곤 했었던 가쁜 숨결
왜야? 뭔데?
치킨 먹을까?
삐진 골목 지나 길을 따라가 보면
신랑이 꼼꼼해서 기념일도 안 까먹고 정말 잘 챙겨줘요.
오빠, 오늘 무슨 날인지 알지?
너를 채워
그럼 다 준비했지. 내가 그걸 까먹었을까? 현정아,
오빠.
생일 축.
Man, I see.
라면 먹을 거야?
아니, 안 먹어.
하나만 끓인다.
음,
우리는 너와 난 이제
현정이는 약속을 잘 지켜요.
돌아갈 순
맛있어?
응.
한 입만.
Yeah.
오빠,
It always comes around as I believe when the rain
오빠. 짜잔.
와이프가 요리를 정말 잘해요. 오, 잘했다.
맛있지? 내가 했어.
음,
맛있지?
음.
어쨌든
확실한 건 앞으로도 잘 맞을 거예요.
잘 맞을 거예요.
마주보던
<laughs>